예, 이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죽었지요. 뭐 사람의 입장에서는 죽었고 죽음이란 것이 슬픈 것이고 비극적인 것이지만, 그러나 죽음은 사람이 그 육신을 벗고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일 뿐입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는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지명하여 이스라엘의 한 부분을 다스리게 하신 것은 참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율법이 정말 이스라엘 가운데서 굳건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건만, 여로보암은 율법을 버리고 좋은 게 좋은 것을 택하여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셔서 마치 물에 떠다니는 풀과 같이 되게 하십니다. 또 조상에게 주신 좋은 땅에서 이스라엘을 쫓아내십니다. 유프라테스 강 저쪽으로 흩어버리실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였기 때문이라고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럼 이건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이 그리고 이스라엘이 저주를 자청하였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로보암은 자기 자신도 죄를 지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죄를 짓게 하였습니다. 자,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까 선지자 아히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당신이 집에 돌아갈 때 그때 아이가 죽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아이를 살리려면 돌아가지 않으면 되겠지요. 맞습니다. 아히야 선지자의 말은 뭡니까? 네가 그 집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아이는 죽게 될 것이다. 그러면 돌아가지 않으면 됩니다. 그때까지 아이는 죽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이미 하나님은 그 아이를 데려가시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가든 돌아가지 않든 죽어야 하는 게 맞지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네가 그 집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죽을 것이라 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여로보암의 아내는 아히야에게 그것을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선지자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아이가 죽을 것이라면 내가 그러면 내 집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다면 내 아이는 그렇게 살아있을 것 아닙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죠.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의 아들 아비야가 살기를 원한다면 돌아가지 않아야 되지. 그런데 이 어머니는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서 디르사로 돌아갔습니다. 그가 집안으로 들어설 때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선지자가 네가 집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는 돌아갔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믿지 않았지요. 무슨 그럴 리가? 라는 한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또 다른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이를 살리는 것보다 자신의 명예가 더 중요한 것일 수도 있었겠지요. 그는 왕비입니다. 비록 지금 변장하여서 아이를 살려보려고 여기 아히야 선지자에게로 왔지만 그는 지금 어떻게 왔습니까? 변장한 상태로 왔습니다. 변장하여 왔다는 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온전히 그의 마음이 낮아져서 온 게 아닙니다. 여로보암이 마음이 낮아져서 자기 아내를 여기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낸 게 아닙니다. 아직도 그들의 마음은요, 높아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내, 이 왕비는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돌아가면 아들이 죽는데요. 그의 발이 집에 들어서는 순간 아이는 죽는다고 말을 들었지 않았습니까? 진정으로 아이를 사랑한다면 자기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것인데 그 왕비라는 그 자리가 뭐라고 아이가 죽을 줄 알면서도 터벅터벅 집으로 걸어 들어간단 말입니까? 무엇이 그녀에게 있었습니까? 선지자의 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과 또 뭐가 있습니까? 아이의 목숨보다 무엇이 더 귀합니까? 내가 왕비라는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그녀에게는 더 귀한 것일 수 있었겠습니다. 이게요, 사람의 마음입니다. 얼마나 악한 마음입니까? 믿지 않았다고 한 그 마음도 악한 마음이고, 아이가 죽을 줄 알면서도 나는 왕비의 자리로 돌아가리라 한 그 마음 또한 악한 겁니다. 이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마음입니다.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버렸으니 무엇이 귀한 것으로 남았습니까? 세상의 권세, 세상의 부귀, 영화가 더 귀한 것으로 하나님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여로보암의 아내의 일입니다. 그러나 그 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 이스라엘이 그를 묻어주고 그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그의 죽음이, 그의 시신이 개에게 뜯기고 공중의 새에게 뜯기는 그런 비참한 것과는 다릅니다. 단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여로보암의 아들 아히야, 여로보암의 아들 아참 아비야, 아비야에게, 아비야에게 있어서 이 죽음은 그저 목숨이 끊어질 뿐인 겁니다. 영원하지 않는 목숨 말입니다. 육체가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아비야, 아히야에게, 자, 아비야에게 있어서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에게 있어서 이 죽음은 그들의 부모에게는 슬픔일지 모르지만 당사자인 그에게는 꿈에도 그리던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는 왕의 아들로서 그야말로 부귀와 권세와 영화를 누렸겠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참된 영광의 자리에 천국으로 가는 그 과정일 뿐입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도 육체를 벗는, 사람의 말로 말하면 그걸 죽음이라고 하지요. 육체를 벗는 과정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영원히 육체를 입고 이 땅에 머물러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죽음이라고 하지요. 그러나 아담 하와에게 있어서 그것이 어디 죽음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죽음으로 표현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기쁨의 날입니다. 기쁨의 순간입니다. 세상을 졸업하는 것뿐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참 귀한 은혜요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을 주셨지만 그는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기억하여야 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 곧 율법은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주신 그 이유는 생각하지 않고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저 세상의 왕이 되어서 살아갔을 뿐입니다. 그의 아들의 삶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자, 그뿐입니까? 여로보암만 그랬습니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다스렸습니다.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맡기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언약을 맡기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 언약궤는 광야를 행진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근 사백 년 동안을 언약궤는 장막 안에 있었습니다. 장막 안에 있었다라는 의미가 뭡니까? 언제든 옮겨갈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장막이 아니라 이제는 가나안 땅에 굳건하게 머물 수 있도록 대리석으로 지은 성전에 두게 하셨습니다.
그곳이 예루살렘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이루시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은 이 예루살렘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겠습니까? 백성들로 하여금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정치를 해야 합니다. 이 언약을 지키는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르호보암 자신이, 왕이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지킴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라고 하면 흔히 어떻게 생각합니까? 율법에 기록하신 대로 안식일도 거룩히 지키고 이웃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가 쓰러진 것을 보면 달려가서 도와주고 이렇게 생각하지요. 아닙니다. 그거는 율법을 지키는 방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에 기록하여 지키게 하신 모든 모양과 모습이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모양인 것을 알고 모습인 것을 알고 그 언약이 이 땅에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을 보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율법은 영원히 지켜야 합니다. 영원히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행위로 지키는 겁니까? 그것으로는 영원히 지킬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다 이루신 율법, 다 이루신 그 율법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다 이루었는지를 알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율법을 읽어야 합니다. 율법을 보아야 합니다. 거기에 기록하여 지키게 하신 모든 모양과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사랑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루신 율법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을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율법을 지키는 삶입니다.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 율법의 정체를 몰랐습니다. 율법이 그냥 법인 것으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니 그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율법이나 가나안의 법이나 애굽의 법이나 함무라비 법이나 다 같은 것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모든 종교는 하나다. 그래서 그는 우상을 섬기던 산당도 없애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의 율법이나 가나안의 법이 같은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언약으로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삶을 살아간 이 르호보암, 르호보암의 삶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살펴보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정말 내 마음속에는 르호보암이 없는지, 여로보암의 그런 생각이 없는지를 우리는 주시하고 잘 감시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